지호야?
응? 지호, 지호?
아, 이 친구가 오늘의 주인공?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어제 이거 훌라후프 맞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기해하시더라고요.
음.
플라잉 요가 같은 건가요?
다짜고짜 사다리를 오르더니 후프를 천장에 있는 고리와 연결하는데 바로 그때, 에이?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 후프를 돌리는 게 아니라 사람이 돈다?
어, 이건 몸이 돌고 훌라후프 같이 도는데요?
게다가 이건 또 무슨 진기명기? 손 하나 잡지 않고 회전까지. 아니, 발등에 자석이라도 붙인 거니?
안 떨어져요?
어, 잠깐만, 이거 지금 발등만으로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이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한번 해보세요.
아, 어려워 보여요.
어,
어, 근데 이거 센데요?
우리가 알던 플라스틱 훌라후프가 아니다. 아이고, 뭘 또 도전하려고 그래요.
안 돼요, 안 돼요.
바로 떨어지죠, 바로.
아이고.
사람이 할 게 아니라는 이것의 정체는?
아, 이거 에어리얼 후프라는 건데요.
응.
이 매달린 후프에서 여러 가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몇 살이에요?
저 열세 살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네.
서커스에서 착안한 에어리얼 후프는 중력을 거스르며 섬세한 동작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근력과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아, 어머, 예술이에요, 예술.
양손과 발목으로 후프를 잡고 몸을 활처럼 만드는 swallow. 다리를 백팔십 도 찢는 고난도 기술을 할 때에도 흔들림 없이 차분한데
아니, 몸 그 자체가
오.
어머, 이거 예술이에요.
예술이에요.
열세 살 소녀의 몸짓은 한 마리의 새처럼 우아하다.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사실 에어리얼 후프 종목 한국 신기록 보유자예요.
올해 열린 한국 선수권 대회에서 성인과 통틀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데.
근데 사실은 제가 더 잘하는 것은 폴스포츠입니다.
지금까진 맛보기에 불과했다. 수직 기둥에서 다양한 기술을 선보이는 폴 스포츠가 지호의 주요 장기라고.
야,
폴스포츠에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세 명이 있는데요. 거기에 지호는 국가대표 최연소로 선출되었습니다.
열세 살인데.
이 년 연속 폴 스포츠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 중인 자랑스러운 지호.